Previously on Resident Evil Revelations. Approaching the Queen Zenobia now. rendezvous at the ship's hall. Everything about the Queen Zenobia and the secrets she keeps. What secrets? Jessica, why did you fire? Raymond. Raymond가 사망했죠. 뭔가 수상해. 지금 뭔가 느낌이 우리한테 숨기는 게 있는 느낌이야. 저 여자랑. 좋아, 챕터 9 시작해 보죠. 제가 알기로는 12챕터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출구는 없다. <laughs> 또 얘네 나온다. 유쾌한 아이들, well, well, well. 추운갑다. <laughs> I didn't do anything. Hmm. <laughs> <laughs> uh, don't tell me the battery's dead. <sighs> <sighs> this <is> blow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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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The upside is this whole conspiracy is becoming clearer. We have to get back to the airport on the double. hey man h o l 헌터들 또나올래나 <laughs> 시작인가 보네요. 는 아니네요. 조종하는 줄 알았는데. 대원들 다 어디 갔어? Nobody s e t h e t e a m p a c k it. 둘만 남았나 봐. It's o k I set up a back door. I can use any PDA to get s in. why The 벨트 로에 대한, 진 실은 는안 말해 줘요. 이, 안 에도 헌 토가 분명히 있었단말 이지. 똥퐁은 오케이, 여 기로 다시 왔 네요. 음... 뭐지? 알약이 하나 들어왔어. 잘 들리고, 잘 보이죠. 문은 좀 열어놓고 가라. 매너 없기는 진짜. 에? 헌터들한테는... 어허, 놀래라. 씨. 비석들이 아, 총알 아까워. 게 임소리가 아직 좀 작은가? 뭐야, 얘는 이건 오 죄버버 멋진데, 역시 이도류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나요? 전에 왔던 데고? 여이 헌터가 있어 분우히 우리가 죽인 게 o t the time for conspiracy. y o 이 can get h u 이 g e r o k a 이 c h 이 k a l tan. 이 h 나주나이 친구 칼이 아주 멋져. 이도류야. 마음에 들어요. <laughs> 누가 봐도 뭔가 나올 것 거... 로켓 런처를 왜 주죠? 잠깐. 이거는 스나이퍼 라이플인데. 가만히 있어 봐라. 로켓 런처에 이건 폭발하는 통 같고 수류탄도 겁나 많이 주고요 허브도 되게 많아 뭐지 이거 왠지 불안한데? 전력이 부족하다 네, 키던 오일러님 반갑습니다. 발전기가 필요하다. 이건 뭐지? 파이슨. 가만. 이거 아니지. 이걸 놓고 어, 권총을 매그넘. 그리고 이 근처에 아이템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여기 뭐 있다? <laughs> 뭐지? 머신건 탄약 60발. 여기 탄 겁나 많이 주네? 불안하게? 샷건 탄 10발. <laughs> 허브도 되게 많아요. 이 위는 뭐지? 왠지 저격 포인트? 이거 뭐. 잠깐, 뭐 찾으라 그랬지? 난 이걸 건드려 보자. <laughs> 발전기 하나 켜졌어. 하나 더 키면 되겠지? 이쪽에? 잠깐, 장전, 장전. 불안하다. 지금 허브도 꽉차 있어서 더 이상 먹질 못해요. 두개 단데 이게? 된거 아니야? 뭐가 나오겠구만. 이제 RPG가 두 개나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걔잖아. 어, 잠깐만. 저게 왜 터져? 지금? 어떻게 좀 해봐봐. 죽는 거 아니지? 얘는 NPC는 무적이겠지. 설마 이것 때문인가? 넌 아닌 거 같은데, RPG가 있다는 건 굉장히 큰 대형 몬스터가 나올지도 모른다는 얘기거든. 분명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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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이쪽에도 한 마리, 근데 하나를 터트려버려서 지금 엄마 피하기는 됐어. 됐어, 괜찮아. 28% 멋진 건 탄이 좀더 있지? <laughs> 높은 곳에 올라가 있자고요. 높은 곳에서 우는데, 애들이 얘를 그리고 보호해야 되는 것 같아. 지금. 야야야 야. 야, 이거 말고 뭐 해? 아니 뭐 하는 거야? 다시 올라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를 저걸, 저걸 다시 켜야 돼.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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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 아, 느려 움직임. 야, 이거 하나 더 먹어. 내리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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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나까지 나까지 오케이 적을 섬멸해라 알았어 알았어 탄아 총을 샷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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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을 쓸까 그래 샷건 아니 아니야 쓰던 거써 쓰던 거써 이걸 쓰고 탄이 많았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왜 RPG를 준 거지 난 이해가 안 되는데? 알피를쓸 만한 곳이 아닌데 이거. 뭔가 어. 아, 아 야. 어? 뭐야? 나풀 피었는데? 방금 허브를 하나 먹었는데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l l p o 헐... 크리 데미지를 맞았다 이건가? 일단 그럼 샷건을 먼저 써야겠다. <laughs> 이게 낫겠어. 샷건을 써서 샷건탄이 다 되면 스나로 바꾸던가. 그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 침착하게. 헌터한테만 안 당하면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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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피해 주고, 피해 주고, 무빙으로 천천히, 천천히 긴장하지 말고. 얘네한테 이거 쓰기 너무 아깝다. 아, 야이씨, 들어! 지금 여긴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좀 뒤에 나오는 애들이 더센 건가? 뭐야 이거. 됐어? 여기서 나, 나가겠지? 전원이 한번? 좋아. 천천히 침착하게. 이거 크리마 주면 한 방에 죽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끼야야 아. 어딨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까보다 더 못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좋아, 여기서 이걸 하나 먹고, 가서 하지 마라. 이걸 내려줘야지 오케이 허브를 하나 먹어 아끼지마 아끼면 똥된다 아끼면 똥돼요 내리고 돌아서 바로 빵야 빵야 이 빵야 아이 진짜로 이 자식이 <laughs> 허브 하나 더 먹고 오지마 오지마 총알이 슬슬 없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있던 거 어, 탄이 왜 없어? 찾아서 먹고, 60발, 그지? 좀더 넓은 데로 나가볼까? 이거 너무 좁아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 됐어, 됐어. 4발 네 남았고, 괜찮아. 됐총 바꿔 이제 총 바꿔, 총 바꿔! 잠깐만, 얘왜 이렇게 쎄? 뭐야 너? 야, 이거 한 발이다 한 발에 죽는다, 헌터들 좋다, 역시 매그넘이야 매그넘 맥놈 짱짱 매니저 제가 괜히 좋아... 조... 투명 몬스터다 어디야, 어디 안 보이는 놈들이 나타났어요 그럼, 이거나 먹어라! 터져 좀 제발 빨리 여기 있죠 여기 어 이거 봐안 보여 안 보여 어떻게 잡으라는 거지 어어야 어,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야 이거 안너냐 니랑 상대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형이 와, 두 마리 오케이 넘어뜨렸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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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 한방 장난 아닌데, 이거나 봐라. 자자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할수 있어, 할수 있어. 100% 됐다, 너냐? 됐어. 자자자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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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천천히. 야, 얘 언제 다돼 이거? 이거 아니었나? 아, 오케이. 죽였나봐 방금 폭발로. 와. 헌터 공격력이 왜 이래? Explains what? Who's behind Veltro? Yeah, probably. There's only one way to find out. Let's ask him ourselves. Ah, this is Forkball. O'Brien here. What the hell? O'Brien's our man? Director O'Brien. I think I've put it all together. Veltro was never back in action. Some broken mirrors, orchestrated by yourself. Your little Veltro production. All to get into the head of Veltro's Hatching Shuotago? Well, you pretty much got it. Glad I'm not paying you for nothing. I analyzed his logs, sir, and there's something you may want to see. Then let me see it. Yes, sir, I'll send it immediately. What's going on? The boy. Connection error? 걸렸대. 그러면 아 제발. 그러다 죽겠다야. 뭐야 이게. What a 죽었어? 아, 뭐야. 자, 그런데 추천 한 번씩만. 처음 오신 분들 즐겨찾기, 그리고 유튜브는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설마 살아있겠지? 질은 <laughs> 연구시설에 들어와서 바이러스를 발견했죠. 이거 뻘건 거. 저 밑에 뻘건 물이다바이러스인가 설마? 여 기도 아이템 이 굉장히 많 뭐야？뭔데？아, 이걸로 보면 레이 저가 보이 네 그죠？이걸 그럼 어떻게 지나 가지？일단 이쪽 으로 가 봐야 겠구나. 가서 저걸 작동을 시켜보자. 예, <laughs> 여기가 꺼지고 반대편이... 야, 이거 불편하게 돼 있다. 이걸 누르면 여기가 꺼지고 다 꺼졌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쪽으로 진행하면 되겠지. 열리지 않아. 그러면, 이 쪽도 꺼졌나? 꺼졌다 허브는 다섯 개 있고 총알은 음... 머신건탄 좀더필요하고요이 정도면 괜찮지 쓸만해 어떤 장치로 잠겨있는 것 같다 아 지문 열렸고 오케이 머신건 탄 바로 나와주네 좋아 좋아, 매그넘 탄까지 근데 질은 아직 머신건 탄약 케이스 좋구요 질은 아직 저길 못 얻었는데 매그넘을 내가 뭔가를 놓쳤나? 그랬을 수도 있어 우리 매그넘의 파워를 확인했으니까 거의 스나 스나 정도 파워를 주는 내는 것 같은데, 매그넘이 그렇죠? 불법 커스텀 파츠, 지문 이렇게 지문 땄고요 <laughs> 매그넘 탕꽉차 있고 이건 다 뭐지? 허 뭐야 너? 어이 자식이 진짜 다 이런 건가? 다 열어볼까? 얘는 뭐야? 죽은 죽은 거지? 얘도 죽은 거고 무슨 시체 보관소 이런 건가 본데? 오케이 왔어. 야 여기도 딱 봐도 굉장히 불안한데. 웨그넘탄, 샷건탄. 그러니까 여기서 바이러스를 연구해서 좀비들을 만들었다 이거겠지. 인증 코드를 찾으라는데 이건 바이러스 아닐까? 이게 바다에 퍼진다고 생각해봐. 바다가난리나는거야 정말로. <laughs> 매그매은아은이목이안좋안 <laughs> 좋네. 매은 여전히 전히 없는데 나는 그치 바다에 퍼지면 이건 세계가 끝장나는 거지. 좋아 가보자. 샷건을 쓰자. 아니야 이거 매그넘 매그넘탄 쓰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잠깐만. 오메. 이쪽으로 길이 있어. <laughs> 여긴 다 막혀있고. <laughs> 네, 체지어이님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야, 이거 아픈데? 무시할 만한 데미지가 아닌데요? 오, 예, 이거 풀어야겠다 가만히 있어봐. 여전히 여기 막혀 있잖아. 버튼을 누르긴 했는데 살짝 경로가 변경된거 같긴 한데 여기가 뚫리진 않거지 않나? 아, 이쪽으로 뚫렸나? <laughs> 여전히 저건 먹지 못해요. 위로 내려가서 뭐야? 오, 제발. <laughs> 아, 싸우기 싫은데. 쟤네는 아, 그냥 스나 가지고 올걸 그랬나? 넌 뭐야? 처음 보는데? 아, 얘개구나 아, 잠깐만 너 누군지 알아 싸운 적이 있지 아, 야! 뭐야, 뭐하는 거야 어 피했어 피했어 니가 빨리 터져줘야 되는데 여기 엠병 이거나 먹어. 야 너무하잖아 맷집이 친구야. 오케이. 아 스캔 못했구요 얘는 왜 죽었죠? 옆에 있던 놈? 잔탄 맞고 죽었어? 잠깐 아직 샷건탄 많아 괜찮아 울만해요 어어, 뭐야, 뭐야, 뭐야. 언제 왔어? 혹시 못 내려오니? 내려오는구나. 미안하다, 오해를 했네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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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방패는 어디서, 어? 윤석이? 안 내려, 방패? 오오 스킨 제발 오케이 됐어 됐어. 얘는 처음 스킨 해본다. 컨트롤이 미숙하네요. 많이 누은거예요 패드 컨트롤, <laughs> 나도 어 뭐냐? 커스텀 파츠다 맞다. 그러고 보니까, 커스텀 파츠를 두 개를 얻었잖아. 아, 확인을 안한것 같은데? 혹시 다시 올라갈 수 있나? 열리나? 어, 된다. 확인 좀 하고 다시 올게요. 나도 키보드 마우스로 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거부도 먹을게요. 아까 건 리로드 1이었고, 데미지 5다. 어, 좋아. 그러면, 여기 있는 데미지 4, 4를 빼고, 5를 넣어주고, 그리고, 이거를, 연사율, 크리티컬 데미지. <laughs> 혼란시키는 힘이 뭘까? 머신건에 투자를 하겠습니다. 리로더까지 여기 아무것도 안돼 있잖아. 가만 최고 수준의 위력을 가지고 있다. 이거 아무래도 그거 같죠. 매그넘, 매그넘 탄스는 44 구경 쓰는 것 같은데, 잠깐 위력이 1680. 뭐야? 이거 스나보다 센데요? 왜그놈이네, 그죠? 탄이 잘 나와줄래나 모르겠지만, 다른 걸 아끼면 1680 데미지면은 이게 아야아야 맞다. 아, 일단 그러면 사건을 주무기로 쓰고, 음,